<clears throat> 아, 안녕하십니까. 또 저녁 방송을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항상 그랬듯이 방송이라는 자체가 너무 하는 것도 힘들지만은 또 너무 좋은 말만 가지고 한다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부처님의 경전을 가지고 하루하루의 깨달아가는 느낌, 하루하루의 반성하는 느낌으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그랬듯이 반야심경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소중하고 또한 천수경이 얼마나 소중하고 부처님의 경전 팔만 사천의 경전들이 각각의 소중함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오늘은 그 마지막에 반야심경의 어, 시간을 맞춰 보겠습니다. 그렇다면은 반야심경을 하기 전에, 하기 전에 우리가 저희가 항상 그랬듯이 어, 자방경, 그 인가경을 돈 이야기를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아직까지 생기지 않는 선, 또 아직까지 생기지 않은 선과 하는 일을 생기도록 하고 이미 생겨난 선이란 거듭 발전을 시킬 수 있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선지식, 즉 말해서 좋은 도반과 좋은 사람의 함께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같이 하는 세상에서 좋은 사람을 만나서 좋은 이야기를 듣고 좋은 부처님의 경전의 이야기에서 느끼가는 시간을 만들어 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좋은 벗이라는 것이 어떻게 있을까요? 첫째, 그대가 잘못된 행동이나 말을 했을 때 일깨워주는 친구, 우리는 그런 것이 좋은 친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대에게 좋은 일을 생겼을 때 마음속에 함께 기뻐하는 주는 친구, 그것이 바로 좋은 친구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 번째는 그대가 괴롭고 처해 있을 때에 바로 그대가 저버리지 않는 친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또 하나 친구가 있기 때문에 좋은 친구를 만들어가는 세상을 좋은 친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그때그때 느끼가는 친구, 바로 좋은 벗과 좋은 도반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좋은 도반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남해미륵암 청운스님과 함께 붓다의 법문을 듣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좋은 법문 속에서 느끼갈 때가 바로 행복하는 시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번의 시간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죠. 그러한 침착을 타파하기 위하여 바로 우리는 파사문에서 근본불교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바로 교서를 차례로 하나씩 부정해 나가고 있는 것이라고 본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부정의 논리를 통해 본래의 공한 세계를 드러내주고 있는 부분이 바로 파사분입니다. 파사분의 핵심적인 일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파사본이라는 이야기가 지금까지의 파사본에 대한 일체의 현상계 존재인 오온이라는 것, 십이 처, 십팔 계 부정하였고 이어서 현상계와 조견을 통해서 보았던 진리 모습인 거의 바로 사성제입니다. 바로 사성제가 십이연기도의 부정하고 있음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또한 결국에 가서는 모든 부정의 논리와 긍정적인 모습이 바로 지혜와 깨달음마저도 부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깨달음의 부정이라는 것은 지혜성의 깨달음에 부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없다라고 하고 있는 것일까요? 없다, 있다. 바로 이게 부정요소라고 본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바로 그 부분이 있는 무소득구, 무소득구라고 하죠. 우리는 무소득구를 설하신 연유입니다. 다시 말해서 일체의 모두가 부, 어, 불잡한, 복잡한, 우리는 이런 것을 없다 있다는 것이 바로 우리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침착에 의해서 놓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침착에서 놓고 약으로 함으로 인하여 바로 현상계도 없고 진리의 모습도 없고 바로 깨달음에 이르는 지혜의 깨달음은 자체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체를 붙잡고 구할 것이 없기 때문에 그러한 일을 만들고 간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부분이 무소득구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핵심적인 이야기가 반야심경의 의미상 핵심을 이루는 단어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반야심경이 얼마나 소중하고 천수경이 얼마나 소중할까요? 바로 오던 법회를 시작하게 되면 천수경을 시작하고 처수경을 시작하면은 칠정례나 사성제를 다 이렇게 이어갈 수 있는 것이 마지막에는 반야심경을 이어간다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인하여 일체의 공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은 본문에서 말했듯이 보리살타, 우리는 보리살타는 산스크리트로 보디사트바를 한문으로 번역할 때에 소리 나는 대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말하는 보리살타입니다. 그러면은 보리살타라는 단어는 보디, 깨달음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보디는 깨달음이요, 사트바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깨닫고 정진하는 거고 합쳐지는 말을 바로 이 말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깨달음, 추구하는 말.
또 하나는 사람이라는 뜻이고, 본래의 석가모니의 성도의 하기 이전에 보리살타였고 그것이 줄여서 보살이라는 말을 라는 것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어라는 그 존재는 의지한다는 말입니다. 어라는 의지한다. 의지하여 이러한 뜻이고, 바로 반야바라밀타는 바로 대지혜의 바라밀을 참 지혜를 얻어 열반에 이르는 것을 반야바라밀이라고 하고, 이것을 위하여 바로 육바라밀 중에서 지혜의 바라밀, 바로 우리는 반야바라밀을 하는 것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그를 첫머리에 이미 설명해 드렸듯이 우리는 바로 심무가해, 심무가해는 마음 심자에 없을 무자에 끄를 끼 개자에 끄를 길 가자이다. 끄를 길 예자입니다. 그렇다면은 마음에 걸리김이 없다는 것입니다. 마음에 걸리김이 없다는 이야기고, 여기에서 무가해요 무유공포 원리전도몽상 구경열반 삼세제불 어반야바라밀타 고덕아노다라 삼마삼보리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에서는 바로 우리가 번역하게 되면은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어 바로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마침내 열반에 이른다 하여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부처님들이 이 반야바라밀타를 의지하여 위험없이 올바른 깨달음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올바른 것을 깨달았다면 무가예고 없는 무자에 끓일 기자에 끓일 개자 연구의 고자 거리낌이 없으므로 이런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거리낌이 없다면은 무유공포, 없을 무에다가 있을 무유와 공포의 합성으로 공포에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바로 말하고 있는 원리전도몽상, 이 무엇일까요? 바로 여기에서 먼 문자에다가 이별할 이자에 뒤집어질 자, 전자입니다. 그러면 뒤집어지고 또한 꿈몽이라고 하죠. 꿈몽자, 생각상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원리전도몽상이라 하여 뒤집어진 꿈과 같은 생각을 멀리하여 이별하는 것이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또 말할 수 있는 것은 반야는 적에 의지하여 바로 전도몽상에서 멀리 떠나라는 것인데, 바로 여기에서 전도몽상의 종류, 바로 종류가 크게 네 가지로 나누고 있다면 열반경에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열반경에서 나오고 있는 첫 번째가 무엇일까요?
바로 무상한 것을 영원하다고 여기는 것. 그러면 둘째로는 고통인 것을 행복이라고 여기는 것. 셋째로는 무아인데 내가 있다고 여기는 것. 넷째는 더 더러운 것을 깨끗한 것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네 가지 중에서도 말할 수도 있고 구경열반이라는 것을 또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깨침 위에 최상의 극치에 도달하는 가장 수승한 열반을 말하는 것인데, 이것이 바로 구경은 최상의, 바로 우리는 최상의 구극이라고 합니다. 필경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불교에서 말하고 있는 최고의 목표는 바로 뭐라고 합니까? 고타마. 고타마의 시다르타라는 젊은 사문의 깨달음을 얻어 부처이신, 부처가 되신 것처럼 그와 같은 열반과 해탈을 정득하는 것이라고 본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에서 또 하나의 더 갈 수가 있다는 것은 바로 반야심경의 이야기가 반야바라밀타의 수행이 우리에게 가져다 줄 수 있는 이익, 공공적인 목표가 바로 구경열반이 있다고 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 구경열반이 있다는 것이 삼세제불, 우리는 삼세제불이라는 단어가 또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삼세는 모든 부처님의 삼세란 과거, 현재, 미래 세가 바로 짓는 삼세라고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삼세제불이라는 것은 과거, 현재, 미래 모든 부처님이라는 뜻입니다. 이제 아시겠습니까? 우리는 이것이 바로 아노다라 삼마삼보리의 힘을 가질 수 있는 대단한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부처님은 올바르고 안전한 깨달음의 지혜, 바로 최상의 지혜라고 하죠. 최상의 지혜를 뜻하는 것으로 무상정등각이라고 합니다. 무상정등각. 그러면은 무상정등각에서 말하는 산스크리트로 아누타, 아누타, 무상, 더할 나눌 것이 없는 높고 높은 사막, 정등, 바로 가장 올바른 안전한 우리가 말하는 무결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삼보디, 삼보디라는 말은 정각을 말하고 있습니다. 정각. 그러면 궁극적인 깨달음은 소리 나는 대로 여금하는 것을 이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처님의 경전 중에서 최고의 좋은 말, 최고의 어떤가는 경전, 바로 반야심경과 금강경을 이어간다는 것입니다. 금강경이 있다면 반야심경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금강경 속에서 많은 것을 알았다면은 아상이나 수사상을 몰아서 우리는 압축되어서 만드는 것이 반야심경을 본다면 정확하게 이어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승불교로서 풀이하면 바로 여기에서 아노다라 삼마사보리는 바로 피안의 세계, 바로 최고의 행복한 세계, 가장 높은 이상의 세계, 이것이 바로 일체 중생의 영원하는 가장 복된 새로운 세계라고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반야심경에서 일어나는 최상의 복이, 성스러운 복이 무엇일까요? 가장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는 사람이 최상의 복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경전 속에서 깨달아가는 것이 바로 마음으로부터 일어나는 발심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발심 속에 일어나는 부처님의 경전 팔만 사천의 경전 중에서 바로 아름다운 그 경전이 금강경과 바로 반야심경, 천수경을 바라본다면 바로 이것이 무량수경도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말하는 반야심경은 최상의 법이라고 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다음에 이어서 본다면은 고지 반야바라밀다 시대 신주 시대 맹주 신무상주 신무등등주 능체일체고 진실을 보려라고 하였습니다. 그럼 우리가 마지막에 이 경전에서는 이어가는 그러므로 알아라 반야바라밀타는 가장 신비한 주문이면 가장 밝은 주문이며 가장 높은 주문이고 어떤 것도 견딜 수 없는 주문이니 능히 온갖 괴로움을 없애주고 진실하여 허망하지도 않는다라고 하였습니다. 바로 이것이 바로 반야심경의 핵심풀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공적시대 색즉시공이라고 하였으면 여기에서 시무상주 시무등주 능체일체고 진실을 부르라고 하였습니다. 고지라고 하는 것은 고라 알아야 할 것이므로 알아라 이런 말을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반야바라밀타는 어떤 말이올까요? 지금까지 이야기를 하였듯이 지혜와 바라밀을 반야바라밀이라고 하는 것이고, 또한 첫 머리에 바로 상세계하고 설명하였지만은 이것이 시대신주 시대맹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은 반야바라밀타는 크게 신비한 주문이요 밝은 주문이오면 더 이상 비할 바가 없는 높은 주문이라는 뜻입니다.
이 높은 주문을 외워서니 높고 높은 마음에 가져서 우리는 어쩔 수 없는 얻을 수 있는 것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열심히 경전에 공전부라고 사경하고 열심히 기도하였으니 바로 얻을 수 있는 만큼 얻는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 주문에서 들어가면 바로 마술사가 우리에게 마술을 부릴 때 중얼거리는 주문이 아니라 지혜와 한성을 의미하는 반야바라밀을 일반적인 언어로서 도저히 표현할 수 없는 최고 최상의 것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 최고의 최상의 법문 중에서 최고의 최상의 법문의 주문으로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주문을 외워서니 반야바라밀타를 수행하는 너무나도 깊고 오모해서 하나도 주문으로 밝게 하는 표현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 표현 속에서, 이 진언 속에서 바로 이 경전이 많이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하여 우리는 그 경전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적막한 진언을 종자라고 하고 조금 긴 것을 그냥 진언이라고 하는 것이 올바르다는 뜻입니다. 많이 포함하고 있다고 하여 다라니라고 합니다. 많은 단어, 신묘장군 대다라니가 바로 다라니라고 하고, 우리는 여기에서 짧은 다라니는 종자라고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우리가 엮여가는 것이 바로 공부와 수행하고 참된 마음을 익혀간다는 것입니다. 그 뜻이 있는 곳에 우리는 행복을 찾아갈 수가 있고, 그 행복 속에서 우리는 소원 성취를 이루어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진언하고 또 뜻을 많이 포함하고 있다는 것이 바로 다라니라고 하였습니다. 경을 보면은 만약에 이 중에서 선남자 선여인이여 대맹주를 외우면 스스로의 몸을 괴로움이 없고 또한 남도 괴로움이 없고 둘이 다 평안을 하느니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대맹주며 무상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무상주와 이 맹주는 모두가 복덕의 지혜, 복덕을 지혜, 또 모든 행의 근본이라 하여 입으로부터 부르는 공덕이 있을 뿐 아니라 이것이 몸에서 지니고 다니거나 집에 두고 생사의 세계에 해탈하는 일이 된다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공부할 수 있는 것이 능히 맹주의 복덕은 지혜를 가질 수가 있고, 내가 마음으로서 공염불을 하게 되면 그 공덕으로 인하여 내가 원하는 바를 다 이룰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능체일체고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능할 능자에다가 제거할 제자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에서 일체가 그리고 괴로움의 자인데 능이 일체가 괴로움을 제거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내 마음에 있는 괴로움을 제거를 한다면 우리는 모든 것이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금강경에서 아상이나 수사상이나 모든 것을 저버릴 수 있는 것을 바로 경전에서 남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진실불어라는 말은 바로 참, 진은 바로 열매, 실, 아니불, 허망할 허 이런 식입니다. 참 진짜다 열매 실자다 아니불자 허망할 허자입니다. 그럼 이것을 종합적으로 풀어본다면 어떻게 말이 나올까요? 바로 가르침에 진실하기 때문에 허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텅 비어 아무것도 없는 것이 없는 이 반야의 도리를 위대한 주문인 것이 까닭이 일체가 고통에서 불행과 문제들을 다 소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야심경을 천수경을 끝나면 행사를 시작하고 끝날 때 반야심경을 하는 것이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내가 다 이 경전에 부처님 민전에 삼보전에 발언을 하고 공양을 올리고 신중짐에 의하여 춘을 들였으니 마지막에 반야심경으로서 내 뜻과 소원을 이루고자 하는 깊은 바로 진언이자 깊은 발언이라고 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통과 문제들을 다 소멸을 하였으니 진실하기 때문에 허망하지 않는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본래가 텅 비어 있기 때문에 허망할 까닭도 없고 진실할 수밖에 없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대목의 앞의 조견 온 개공도의 시작에서 도 일체고액이라고 이 말까지가 내용이 한 번 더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강조하는 부분이 반야심경의 홍굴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반야심경은 지혜와 완성, 능히 일체의 괴로움을 제거하고 진실에서 헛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헛되지 않는 것이 어떤 문제라도 지혜의 완성으로 해결해서 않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능히 일체와 괴로움을 벗어나는 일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지혜를 가능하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바로 지혜와 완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실불어, 진실불어의 대목에서는 믿음의 차원을 끌어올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진실되어 헛되지 않는 경지를 믿음, 말씀으로 반야를 들어야 할 것이고, 그리고 그 믿음 속에서 실천을 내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지혜의 환성의 방편, 도리 아니라 공의 도리를 밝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실하여 헛된 것이 아니라는 것이고, 맨 앞에 간자재보살이라는 것이 나올 것입니다. 일체의 고통을 건져 경지를 실천하는 것이고, 이 마지막의 구절에는 능히 일체의 고통에 제거하는 경지를 도달하게 닦아 우리는 함으로써 제열환성을 아무 것이나 일으킨다는 말씀, 마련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 반야심경의 본문을 다 이렇게 간다면은 다시 이 본문에서 고설반야바라밀타조 축설조할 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성아제 무지사바라고 하였습니다. 바로 이것이 최고의 또 핵심이 또 부분이 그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떻다? 반야바라밀타의 주문이오니 바로 그 주문이 바로 이러하느니라 이렇게 하였습니다. 그 주문이 어떻다고? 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성아제 무지사바 이 말입니다. 그럼 이 말을 정확한 본토말로 한다면은 가대 가대 바라가대 바라상가대 보디스바하 이런 말입니다. 그럼 이것을 번역을 하자면 어떤 말일까요? 바로 가자 가자 건너가자, 넓어서 건너가자, 모든 것을 넘어서 저 언덕으로 건너가자, 그곳으로 깨달음을 얻으리라 이렇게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 이야기가 제가 반야심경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들었겠습니다만은 바로 우리는 가자 가자 어디를 가자 깨달음을 받기 위해 가자는 이야기입니다. 중추적인 이야기, 중추적인 힘, 우리는 그 에너지를 받기 위함입니다. 그러면 부처님 전에 반야심경에서 바로 핵심이 어디 있다는 것을 느끼는 것을 분명히 알아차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천수경에서는 관세음보살의 원신력으로 있었지만 바로 반야심경에서는 우리가 마음속에 지혜를 깨달아가는 능히 말할 수 있는 것이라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성아제 무지사바. 그래서 우리는 하나하나 빨리빨리 가서 우리는 지혜의 터전으로 가자 이런 이야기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능체일체고 라고 말했죠. 능할 능, 제거할 제, 와 일체, 그리고 외로움자. 그래서 우리는 외롭고 떳떳하고 영정하지 않으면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참고 깨달아야 반야의 마음으로 간다는 것이고, 우리는 반야의 생각으로서 넓은 천지, 이 세상을 바라볼 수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라봐야만이 내 자식이나 내나 본인이나 어떤 가정이 되다 내가 직접 잘 돼야 자식도 잘 되고 남편도 잘 되고 또 모든 가족이 화목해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 자신이 업장이 많으면 업장이 많을수록 자식이 폐가 안 풀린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자식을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 바로 이겁니다. 내가 마음을 청정한 마음을 먹고 반야바라밀타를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반야바라밀타를 알기 위해서는 바로 우리는 천지적인 이야기에 하여 바로 무상정등각이라는 말이 있다는 것입니다. 올바른 고 올바른 안전한 깨달음, 지혜, 이것을 바로 부처님의 경종 최상위 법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사 반야심경을 바로 강의를 다 마쳤습니다. 다른 그 대덕 큰 스님 네 분이나 반야심경을 강의했던 것과 좀 차이가 있을 수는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희는 있는 그대로 해석하여 우리는 빨리 알 수 있는 말, 이해할 수 있는 말로 이렇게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을 정리를 한다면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바로 어떤 말을 한다? 무상한 것을 영원하다는 것을 느끼라. 고통인 것을 행복이라고 여기는 것이다. 그러면 무아인데 내가 있다고 여긴다. 또 더러운 것을 깨끗하다고 여긴다. 그러면 이 존재성을 깨달아서 내 마음마저도 청정해지고 내 마음이 넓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행복해지고 행복이 더 질수록 내가 바라는 대로 소원 성취를 이루고 내가 바라는 대로 만사대계를 이루고 바로 부처님이나 후법신작에 계시는 분들이 내 호위무사가 되어 나를 금년에 을사년에 나를 지켜갈 것이라고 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해미륵암 청운스님 관계의 붓다의 법문은 같이 공부하고 같이 익혀가는 시간이 많을 것을 만들어낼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양상 하루하루가 어떤 법문을 하고 어떤 것을 강의를 해야 될까 이런 것을 하루하루 생각을 하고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족한 게 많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또 많이 들어오셔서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고 또 내일 모레 되면 사월 초팔입니다. 연등을 미리미리 또 접수도 달아주신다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오늘 저녁 방송은 반야심경으로서 끝을 내고 다음 시간에는 신심명이라는 단어든지 아니면 건강행을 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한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저녁에 방송에 들어오셔서 구독하고 좋아해 주시는 분에게 항상 감사하고 원하는 바 다 이루시기를 축원 발언 드리면서 저녁 방송을 마칠까 합니다. 자, 저녁에는 맛있는 공양하시고 모두 다 소원 성취 이루시기를 바라면서 만사 대결하십시오.